나눔서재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혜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중간을 지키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기 위해선 상황을 두루 살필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중용의 삶은 다툼이 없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생각 나눔과 함께 책 당신이 만나야 할 단 하나의 논어에 실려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가장 편안함에 이르는 길, 이것이 중용이다. 공자가 말하길 중용의 덕이 지극하구나. 백성 중에 오래 머무는 사람이 드물다. 공자의 말은 다음과 같은 뜻을 지녔다. 사람이 갖추어야 할 덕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중용이다. 하지만 중용을 따르는 백성들은 드물다. 우리는 이 문장의 의미를 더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다. 중용의 뜻을 어떤 일을 할 때 앞서거나 뒤처지지 않고 중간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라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다. 중용은 어정쩡하게 중간에 머물며 이해 타산을 따지는 기회주의가 아니다. 진정한 중용의 도는 가장 적절하고 편안한 상태로 다가서기 쉽지 않은 경지이다. 심지어 공자도 자기 자신이 중용에 이르지 못했다고 평가했다. 그리고 진정으로 중용에 이른 사람을 보지 못했다고 말했다. 참다운 중용이란 어떤 상태를 말하는 것일까? 공자는 백성 중에 오래 머무는 사람이 드물다 라고 말했다. 그만큼 실천하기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이다. 중용에 이르는 것이 어려운 이유는 뭘까? 중용은 생각보다 까다롭다. 우리는 그저 중간 즈음에 머무는 것이 중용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런 생각은 보수적이고 안일한 태도일 뿐이다.
무력을 대하는 태도를 살펴보자. 폭력은 나쁜 것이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좋은 것은 아니다. 중용은 어정쩡한 태도로 반응하는 것도 아니다. 불의 앞에서 용감한 것이 바로 중용이다. 다른 경우도 마찬가지다. 사치와 인색함의 중용은 관대함이다. 자만함과 열등감 사이에서 중용은 자신감이다. 배움에도 중용이 있다. 무지하면서 배우길 싫어하는 것은 옳지 않다. 하지만 종일 책만 보는 것도 좋지 않다. 중용은 배움을 즐기는 것이다. 육아에도 중용이 있다. 원칙 없이 아이를 지나치게 예뻐하는 건 옳지 않다. 하지만 아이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더 옳지 않다. 원칙을 가지고 아이를 사랑하는 것이 중용이다. 회사 경영에도 중용이 있다. 경영인이 직원들에게 회사의 모든 일을 맡기는 것은 방임이다. 반면 무엇이든 관여하고 결정하는 것은 독단이다. 경영인이 할 수 있는 일과 직원들이 할 수 있는 일을 구분하는 것이 중용이다. 중용은 가장 알맞은 상태를 추구하는 것이다. 모든 일을 알맞게 하려면 끊임없이 고민하고 탐구하고 연구해야 한다. 반면 사람들은 옳고 그름, 흑백 논리, 이것 아니면 저것과 같이 극단적이고 단순한 답을 좋아한다. 인터넷에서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는 콘텐츠는 어떤 것일까? 연예인들의 스캔들, 폭로성 기사, 미담, 맛집 등 짧고 단순하면서 극단적인 내용들이다. 많은 시간을 들여 고민하는 것을 사람들은 어려워한다. 하지만 우리의 뇌가 복잡한 절차를 싫어하더라도 의식적으로 노력한다면 비판적 사고력을 키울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배움의 장점이다. 누구에게나 내면 깊이 꿈틀대는 잠재력이 있다. 공자가 말하길 속수 이상의 예를 표시한 사람을 내가 일찍이 가르치지 않은 적이 없었다.
수는 말린 고기를 말한다. 속수는 말린 고기 열 개를 뜻한다. 공자는 자기에게 말린 고기 열 개를 가져다 준 사람을 가르치지 않은 적이 없다고 말했다. 말린 고기 열 개가 어느 정도의 값어치였는지 알 수는 없지만 공자의 말투로 보아 아주 비싸지는 않았던 것 같다. 그리고 공자의 말은 본인의 수업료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부자든 가난하든 귀족이든 천민이든 다 가르칠 것이라는 뜻이다. 당시에는 귀족들만 교육을 받을 수 있었다. 책을 읽고 글을 쓸 수 있는 것은 귀족들의 특권이었다. 하지만 가르침에 대한 공자의 대문은 항상 활짝 열려 있었다. 그는 인류에게 불을 전해준 프로메테우스처럼 귀족이 아닌 일반 백성들에게 글을 가르치고 예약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공자의 제자가 왕궁 대신부터 천한 직업의 사람까지 다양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는 옥살이 경험이 있는 사람과 장애인도 차별하지 않았다. 누구나 배울 수 있다는 공자의 생각과 비슷한 농담이 있다. 사람들은 명문대가 유명한 이유는 학교가 명문이 아니라 그 학교에 입학한 학생들의 자질이 뛰어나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훌륭한 학생들을 뽑아서 사 년을 가르치면 졸업할 때는 더 뛰어난 사람이 된다. 물론 재밌으라고 한 이야기일 테지만 어느 정도 일리는 있다. 교육은 모든 사람들이 받을 수 있다는 어찌 보면 지금은 당연한 생각을 고대의 공자가 실천했던 것이다. 안티프레질의 작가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는 하버드 대학의 교육 모델은 새에게 나는 법을 가르치는 것과 같다고 비판했다. 새는 태생부터 날 수 있는데도 정교한 비행 기술을 알려준 뒤 내가 너에게 나는 방법을 알려줬어 라고 말하는 식으로 교육을 한다는 것이다. 새는 스스로 날 수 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줄 필요가 없다. 그저 내면에 잠재된 능력을 발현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는 것이 필요할 뿐이다. 기존의 교육 시스템을 전복시킨 공자의 교육 방법론은 모든 사람을 가능성을 가진 존재로 여기는 혁신적인 시도였다.
말린 고기 열 개라는 수업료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누구든 차별하지 않고 가르치고 누구든 차별받지 않고 교육을 받을 수 있다면 사회에 공헌할 유능한 인재를 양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됐을 것이다. 프랑스 영화 코러스에서 한 교사가 소년원처럼 운영되는 학교에 부임한다. 학생들은 다른 학교에서는 원치 않는 아이들로 불우한 환경에서 지내고 있다. 교사는 음악의 힘을 활용해 천천히 아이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교육하고 인성을 바꿔나간다. 결국 교사는 아이들이 옳은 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데 성공한다. 영화 속에 등장하는 교사도 공자처럼 누구나 차별하지 않고 내면의 선한 본성을 일깨우기 위해 노력했던 것이다.